And sometimes at night time I dream that you are there, but wake holding nothing but the empty air.
이천이십 제육 회 DIMF 뮤지컬 스타 심사위원들의 all pass로 본선 진출을 확정한 이건호 씨를 모시겠습니다.
음, 일단 좀 예상도 못한 그런 결과이고요. 음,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았죠, 그 당시.
음, 끝.
제가 이 곡을 열심히 좀 준비한 만큼 그만큼 좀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신경 많이 썼던 부분을 이제 심사위원분들이 되게 칭찬해 주셔서 그런 점이 되게 좀 뿌듯하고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. 대회를 준비하면서 제가 이제 새벽까지 이제 선생님과 같이 연습했던 게 좀 힘들었었고, 하지만 저는 그걸 이해합니다. 다 저 잘 되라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. 그리고 또 서울에서 이제 대구까지 왕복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. 거의 달에 기차비가 한 거의 사십만 원 나올 정도로 왕복까지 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게 전 제일 힘들었어요. 저도 잘하고 싶었죠. 근데 이제 제가 또 이제 경연들이 다 한 곳에 밀려 있고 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저희 자기 관리를 못한 것도 사실이고, 그래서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아쉬운 게. 그래서 자, 목도 안 좋고 그래서 좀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좀 긴장도 많이 되고 그래서 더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일 아쉬워요, 그게. 어, 일단 제가 되게 자기 관리에 되게 소홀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되게 자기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깨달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자만하지 않는 게 참 컸습니다. 네. <laughs> 저를 이제 새벽까지 되게 열심히 같이 봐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죄송하기도 하죠. 또 같이 저를 위해서 열심히 되게 해주셨는데 결과가 이렇고 그게 되게 아쉽고 너무 죄송하고, 그리고 제가 경연 가기 전날마다 이제 컨디션 조절하라고 이제 배 도라지도 챙겨주시고요. 그래서 저는 되게 선생님들 되게 감사하고 좀 죄송한 마음이 좀 있습니다.
저희 이제 모그 식구들 이제 다 같이 입시 대박 나고, 그리고 입시가 또 다가 아니잖아요. 네, 우리는 이제 다 같이 이제 그런 배우의 꿈을 꾸고 있기 때문에 입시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다 같이 화이팅해서 무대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모그 아카데미 화이팅!
이건호 화이팅!
이건호 화이팅! <laughs>